예수님은 교훈을 많이 말씀하셨죠. 그 가운데 특별히 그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주제로 하는 비유 여러분은 아시죠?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근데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가서 자랑을 하죠. 감사 기도를 합니다. 근데 잘한 거예요, 사실은요. 그렇게 하기 힘들거든요. 그 규약대로 다 지키기 힘든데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특이하게도 그에 대해서 논평이 없잖아요. 그 키르케고르는 그는 기도하러 들어간 게 아니라 자기를 show off하기 위해서, 내보이기 위해서 갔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리는 자타가 다 인정하는 죄인이죠. 그때 세리는 자기도 죄인이고 다른 사람들도 죄인으로 취급을 했고 성전에 들어간 것만 해도 감사하고 기적이죠. 들어가서 끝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 말씀이 그 사람이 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고 돌아갔다. 이건 우리에게 무서운 경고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그렇게 정말 그 세리처럼 늘 겸허한 마음이 될 수 있을까? 낮은 마음이 될 수 있을까? 참 부러워요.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 예수님께서 여기 오늘 말씀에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예수님은 외식을 아주 싫어하시잖아요. 보이려고 그 회당에 그 스텝이 있는데 올라갈 때 거기서들 서서 대개 기도하고 그랬답니다. 그리고 이제 길거리 어귀에서도 사람들이 보이는 데서 기도를 하고, 예수님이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죠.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그건 거의 저주에 가까운 말씀이에요. 희망이 없다 그 얘기예요. 이미 다 끝난 일이다. 근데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시리라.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기도의 시합을 기억하죠. 바알 선지자들은 소리를 지르고 하거든요. 그리고 한 단문의 문장을 주문처럼 이렇게 쭉 외우는 게 그들의 기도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응답이 안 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자해들을 합니다. 칼 같은 걸로 막 몸을 상하면서 그렇게 자기 신에게 요란을 떤 거죠. 그건 기도가 아니라 요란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조용히 무릎을 꿇고 그 물을 잔뜩 부은 후에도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이 사신 걸 믿는다고 하면 중언부언할 필요가 없지요. 말씀처럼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걸 다 아신다. 몰라서 우리가 기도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다 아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느냐. 주기도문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어느 신학자는 이 주기도문을 풀이하면서 그분의 책의 결론으로 얘기를 하면서 주기도문을 거꾸로 썼더라고요. 맨 뒤부터. 그러니까 급하게 드리는 기도, 시험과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이게 이제 살려주세요 하나님, 그거죠. 그거로부터 시작해서 맨 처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로 순서를 정했더라고요. 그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대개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구하는 거니까 이 밑에 부분들이 상당히 먼저 나오게 되죠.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 안 하시고 먼저 하나님에 대한 걸 기도해라. 십계명도 그렇게 돼 있죠. 하나님에 대한 계명의 부분과 인간에 대한 계명의 부분으로 되어 있죠. 제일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이 누구이냐? 대개 요즘 신학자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이론들이 범신론이에요. 신은 인정을 하는데 법칙처럼 자연 속에도 내재해 있고 뭐 어디 다른 데도 내재해 있는 그런 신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인격이 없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아버지, 아버지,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는 거죠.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진로의 계획을 성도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단축하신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의 기도로 수정하는 것까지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모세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도 못되니까 하나님이 멸하겠다. 그리고 너로 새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소청을 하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다른 사람들이 끌어다가 능력이 없어서 죽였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고 뜻을 돌이키셔요. 놀라운 일인데요. 법칙이면 뜻을 돌이킨다는 일이 없죠. 그냥 법칙에 따라서 잘 됐으면 복이 오고 잘못됐으면 벌이 오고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중요한 일까지도 인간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인간을 엄청 사랑하시죠. 천사보다 더 사랑하실 거예요. 천사는 거의 기계적으로 신을 섬기게 되어 있지만 우리에겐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찾아서 하나님께로 가게 되니까 그게 더 하나님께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죠. 예수님의 혁명적인 선언이었잖아요. 신을 되게 위험한 분, 무서운 분으로 생각하는데, 그래서 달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일반 종교가 가진 생각이죠. 예수님은 아버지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받아주시는 아버지다. 어느 때 어떤 모습이어도 받아주시는 아버지다. 그래서 아버지를 먼저 부르라. 그리고 하늘이 거룩히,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 거룩이란 단어는 기독교에서 제일 사랑받는 단어죠. 우리를 부르신 뜻도 거룩이고 하나님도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면 바울의 말처럼 세상 없는 순교의 지경에 이르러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사랑과 거룩은 하나라고 봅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게 거룩한 사랑이죠. 그것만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는 잘 아시는 대로 구별이란 뜻입니다. 구별됐다. 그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이 구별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absolute other라고 그랬어요. 키르케고르는 절대 타자다. 인간하고는 이렇게 동일하지 않고 상대할 수 없는 절대 타자, 그분이 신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하게 해달라는 기도죠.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천사가 메시지를 전했죠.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 하늘에서 훼손된 거는 하나님의 영광이고 땅에서 훼손된 건 평화죠. 늘 싸우고 다투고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훼손됐죠. 왜요? 사탄이 하나님께 대항하고 잘못했기 때문에 영광이 훼손됐죠. 그걸 회복하실 분이 메시아 예수였죠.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해서 사탄의 잘못을 바로잡았고 당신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간들에게 평화, 하나님과의 화목을 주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 평화를 주고 돌아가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을 절대 타자로 섬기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대우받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그렇게 되게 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두 번째 기도합니다. 세 번째 기도는 나라가 임하옵시며, 예수님이 너희들 먹고 사는 거 염려하지 말아라. 왜 염려를 안 하겠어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먹고 사는 걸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를 구하라. 예수님의 교훈이 집약된 게 주로 비유인데요. 예수님은 그 비유에서 천국을 얘기하셨어요. 천국.
유대인들은 별로 잘 안 믿었거든요. 내세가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씩은 부분적으로 믿어왔지만 전체적으로 그렇게 믿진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천국, 그 하늘나라가 있다는 걸 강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건 지금 지나가는 거다. 야곱의 말대로 하면은 우리는 거류민이다. 나그네들이다. 그거죠. 방랑자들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텐트를 치고 여기에 모든 닻을 내리지 말고 이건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100년 살아도 잠깐이잖아요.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거니 올 천국을 예비해라. 거기에 들어가도록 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먼저 집을 예비하러 가서 집을 예비하겠고 예비되면 너희에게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겠다. 예수님의 교훈의 핵심은 천국이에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은 전인적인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병자도 치유하셨고 또 더 많이 도우셨죠. 기록에는 안 나와 있지만 유다 보고 내 할 일을 하라고 그랬을 때 제자들이 그 이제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니까 아, 뭐 구제하라고 그러시는 건가 뭐 그렇게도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행이 구제 사업도 하신 것 같아요. 그 돈을 관리하면서. 어쨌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IS는 그 뭐 거의 사탄의 집단이잖아요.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악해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무엇이 그 희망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희망이죠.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악한 자들의 뜻이 이루어지면 우리 모두 다 불행하죠. 그러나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우리는 춤추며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먹고 마시는 문제는 그 다음이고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기도해라. 우리 기도를 할 때에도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예수님 기도의 모범이죠. 예수님도 너무 힘든 걸 하셨으니까, 영역이 있으시니까 어떻게 당신이 처하게 될 걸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아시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서 지지 않을 수 없을까 하고 기도를 하셨죠. 그러나 결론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뜻을 관철하려고 우리들은 막 부르짖고 금식도 하고 산에도 가는데 다 아름다운 거지만 그것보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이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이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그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 날에 이방인들에게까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면 예수님이 오시겠다고 그랬잖아요. 그 나라를 우리들은 사모해야 합니다. 사실은 기도의 전반부는 너무 중요한 기도들입니다. 이걸 우리가 매일같이 해야 우리도 평화롭게 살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 수가 있는 줄로 압니다. 다섯 번째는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 가지고 광야에 머물러 있을 때 먹을 것이 없으니까 모세에게 막 불평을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죠. 근데 여러분 잘 아는 대로 가족의 분량대로 그것을 가져가게 돼 있고, 그리고 안식일 날을 지키기 때문에 그 전에는 두 배를 거두게 돼 있죠. 매일 데일리 브레드, 그날에 필요한 것만 가져가게 돼 있는데 안식일 전에는 두 배로, 안식일 날 일을 안 하기 때문에 두 배로 가져오라고 그랬죠. 근데 사람들이 말을 잘 안 듣고 그냥 공짜니까 그냥 거저 마구 갖다가 놨는데 그건 다 썩었잖아요. 필요한 만큼 이외엔 썩어버리고 말았죠. 우리 돈도 그럴 것 같아요. 돈을 하나님께 많이 달라고 기도하는데요. 물론 사명이면 주시겠죠. 다 누구에게나 필요한 게 돈이잖아요. 근데 그걸 필요 이상으로 구하면 그게 썩어버리지 않을까. 오히려 그게 부패해서 우리의 영혼을 상하게 할 수도 있겠죠. 다칠 수도 있고. 어쨌든 일용할 양식, 이거는 우리가 먹고 사는 하루에 세 끼를 먹도록 창조하셨으니까 공급해 주실 것이잖아요. 그걸 먹고 사는 걸 솔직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필요한 만큼, 일용할 양식이죠. 일용할 양식. 필요한 그만큼을 기도해야 될 겁니다. 대개 주석이 일용할 양식은 밥만이 아니라 인간이 삶을 사는데 필요한 것 모두를 함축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필요를 하나님께 내놓는 일이 가능하죠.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의 필요를 내놓는 일. 여섯 번째는 죄사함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죄사함 없이도 살 수 있을까? 저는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걸 체험하면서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그 시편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 죄를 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케 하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는 거예요. 사하는 권세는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예수님이 죄가 사해졌다 그래가지고 올무에 걸리셨잖아요. 하나님과 동등된 신만이 사하는 죄의 권세를 썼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죄사함은 우리에게 늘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깨끗한 그 흰옷을 입혀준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앞에 늘 깨끗한 옷을 입고 우리가 회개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됐으니 이미 세마포 옷을 입었죠. 그러나 생을 살면서 더러워질 수가 있죠. 그러면 그것을 그때그때 회개로 깨끗해져서 하나님과의 막힌 파이프를 뚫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이 기도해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막혀 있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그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에서 사함이라고 하는 거. 인간 간의 삶에서도요. 인간도 보면은 뭡니까? 불완전하잖아요. 불완전하니까 실수할 수밖에 없죠. 그럼 그 실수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나 손해로 갈 수도 있죠. 그래서 제사 제도를 할 때에 그 죄 속죄하는 부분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할 때는 꼭 속죄, 회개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라. 빚진 자의 비유 여러분 잘 아시죠? 어떤 사람은 한 채권자에게 500데나리온을 빚을 지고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졌는데 주인이 갚을 길이 없는 걸 보고 탕감해 줬죠, 500데나리온을. 근데 이거 탕감받은 사람이 자기에게 50데나리온 진 사람에게 가서 멱살을 잡고 빨리 갚아라. 안 갚으니까 감옥에 쳐넣고 채권자가 그걸 보고 엄히 벌을 줬다. 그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성량한 목사님 얼마나 엄청나요. 자기 아들을 죽인 자들을 자녀로 삼고 용서하고 자녀로 삼잖아요. 우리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분은 은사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점령했기 때문에 그가 그 일이 불편함 없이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속령인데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그게 속령이죠. 성령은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요. 찬양대의 성령도 중요하고요. 찬양대의 찬양도 중요하고 성령이 중요한 거죠. 독솔로지라고 그러죠. 하나님을 찬미하는 겁니다. 그건 앞부분에 하나님에 관한 기도와 상통하는데요. 이것이 고대, 아주 고대 사본에는 없대요. 그 이후에 사본들의 서책에 나타나는데 처음 나타난 건 안디옥 교회. 여러분 안디옥 교회 잘 아시죠? 안디옥 교회의 그룹에서 발견된답니다.
그러니까 아마 초기 교회 때부터 이 성령이 쓰였고 지금도 구교, 신교 할 것 없이 이걸 그대로 씁니다. 너무 아름답고 귀한 고백이기 때문에 그대로 씁니다. 진정한 권리, 진정한 힘, 진정한 영광은 하나님 당신에게 있습니다. 그걸 고백하는 거죠. 썩어질 인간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당신에게 있습니다. 네, 오늘은 주기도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미 다 아시고 있는 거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조금 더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 두 가지만 놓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